이 씨발놈이 정신이 나갔나 이 새끼가. 안 들려?
형.
아, 왜?
아, 누워만 있지 말고 이게 태길이 영상 찍을 건데 똥파리 느낌 알지?
너 지금 똥파리야. 똥냄새 나는 그냥 파리 시킬 뿐이야 너는.
태길이 이제 들어올 거거든? 형이 여기 이렇게 청소하고 있어. 그럼 태길이가 돈 받으러 온 사채업자 느낌 낼 거니까.
돈이 없어.
아, 연기로 치워 제대로. 어, 치우고 있어.
도와줘.
아니, 나는 이거 빠지고 연기한다니까. 형 웃지 마 진짜로. 자, 레디 액션.
물을 누가 이 국물을 그대로 놔뒀어.
아, 잠깐만, 커트. 아니, 왜 웃고 있는데?
이거 영화처럼 찍는 거라서.
형, 근데 이거 나름 태길이가 지금 삭발하고 느낌이 살잖아.
예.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태길이가 돈 받으러 무서운 사람이라니까. 살려보라고.
알았어, 알았어. 형 영화 똥파리 보셨죠?
나 세파리.
남들 피 쪽쪽 빨아먹지 말고 그냥 <laughs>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어. 오케이, 레디 액션!
아, 누구세요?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제가 저번에 이자 드렸잖아요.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우물쭈물대다가 뒤지는 거야. 야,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예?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아씨!
아, 우물쭈물 됐어.
아, 형님,
아니 형, 이런 거 몰라? 아! 하면서 맞고 뭐 엉덩이 뭐 개그 코너 하나. 리얼 느낌으로 하라고. 리얼 연기. 아! 누구세요? 이렇게 하라고.
이거 슬픈 영화예요, 형님.
아, 그리고 앞머리 올려. 아, 진짜 꼴보기 싫으니까. 아, 이거 우선 위험하니까 이거 다 치워봐. 분리수거 딱 해봐.
아, 이거 진짜 잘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거 다 버리고 분리수거해.
나 먹어도 돼.
어, 분리수거해서 저기 통에 넣어놔. 아, 저 형은 맨날 첫날 웃는다니까. 아, 진지할 땐 진지해야 된다니까.
감정 이입이 안 되네.
아니, 형이 정리 같은 거 집 청소하다가 빚쟁이가 다 들이닥친 느낌이라니까. 아, 그냥 형 거기 있는 김에 그냥 설거지하는 거 따자. 설거지 형 하고 있어봐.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빚쟁이가 들이닥쳐서 형이 졸라 쪼는 느낌으로 간다. 아, 레디 액션!
아니, 아, 형님 이거 <laughs> 무슨
아니, 조용히 와!
빚쟁이 왔는데 웃어?
왜 이거 돈 받으러 온 거예요, 저.
아니, 아, 알았어. 너 우리 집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
아, 형님 이거
다 싹 다 치우면서 설거지하는 느낌 내고 있어봐.
응.
커트 잡고 오케이 레디 액션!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야.
커트, 커트.
아니.
아니 왜 웃어?
<laughs> 아, 왜 자꾸. 아, 너무 대놓고 웃으시니까.
아, 내가 우물쭈물 됐어.
아니 뭐가 웃긴데?
아니, 이 새끼야.
아니 이거 얘 영상 도와주자니까 왜 그래?
나 웃음 못 하셨다, 이미.
형 정신 차리자. 아니 차리라고.
나 안 없다.
웃지 말고. 형 졸라 슬픈 생각해봐. 형 소중한 사람이 죽었어. 둘기나 양교가 죽었다 생각해. <laughs> 자, 레디!
야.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아니, 제가.
우물쭈물대다가 뒤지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야.
예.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설거지야?
예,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빨리 마무리하고.
우물쭈물대지 말고 설거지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우선 됐다. 형 우선 설거지 마저 하고 우선 하는 김에 그냥 마저 해줘. 하고 야 좀 이따가 저기 저쪽 청소하는 거 찍을까?
네, 감독님.
형 근데 방금은 좋았어. 조금만 웃지 말고 해봐.
아, 너무 좋아. 역시 우리 형, 와.
아니 철욱이 형이 원래 연기하면 잘한다니까.
내 연기파 배우였어. 감사합니다, 형님. 와.
우선 설거지 마무리 좀 해줘요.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알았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알았다고, 오늘 좀.
빨리 내놔라.
이거 요번에 먹다가 눈물 젖은 빵 느낌으로 이래 먹다가 태길이가 들어올 거야. 자, 레디! 액션!
우물쭈물.
아 잠깐만.
아, 매워, 씨발.
왜?
아, 매워. 아, 형님, 아니, 빨리, 아니, 매운 게, 아니, 이거 빨리 찍고 일단.
아니 형 빨리 해야 돼. 아니 형 빨리 해야 된다고. 레디!
한 입 드시면 바로 시작할게요.
액션! 잠깐만 커트. 형 라면을 누가 그래 먹어?
한 가닥을. 아, 나 지금 배.
제발! 아, 매워! 아, 살려주세요!
근데 형 태길이
살려주세요!
아직 오케이를, 예.
형 제대로 아니 진짜로 조금만 참고 하면 되잖아. 자 정신 차리고 빨리 해 먹고 빨리 끝내. 한 방에 그냥 후두룩 먹어. 액션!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야. 우물쭈물대가 뒤지는 거야. 야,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우물쭈물대다가 뒤지는 거야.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아니 잠깐만 우는 게 아니라고.
아, 뭐야. 아, 우는 거 아니야?
갚는다고 하라. 아우 씨발 매운 냄새야. 자 준비!
아, 머리가, 아, 씨발, 머리에 땀 나기 시작했어.
레디! 액션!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아, 씨발! 조용히 해, 처먹니, 개새끼야!
아니, 대사잖아요, 대사. 대사야, 대사.
나 정신 나갔어.
레디 액션!
우물쭈물대.
와, 씨발, 잠깐만. 어!
뭐하냐고.
나 먹을게.
아니 매운 건 알겠는데 형.
와, 씨발, 눈물 나올라 그러네.
형 배고파 미치겠는데 먹는 거야. 레디 액션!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와, 씨발! 아, 개새끼야! 아, 씨발아!
아니 이거 영화인데.
그냥 날 죽여! 날 죽여, 그냥 나를!
아, 아,
나! 돈 안 갚으라니까 나 죽여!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놈아. 액션씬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네가 무섭게 가고 네가 말만 하지 말고 요번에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를 한 개 따자고.
아, 기승전결의 결부분을.
패 초록이 형을.
아,
와, 나 죽여, 그냥.
준비.
형 이거 연기니까.
형 얼음 좀 뱉고 와.
예. 이빨 나가 형님.
액션.
아, 예. 너 내가 우물쭈물대지 말라 했지. 예. 너 싸움 잘해? 못합니다. 돈 많아? 없습니다. 아무리 싸움 잘하고 공부 잘하는 새끼도 우물쭈물하다 뒤지는 거야.
아, 잠깐만.
안 돼요?
아, 존나 맵다고!
아 진짜. 아니 코피가 나와야 정상인데 콧물이 나오면 어떡하냐. 자, 레디 액션.
돈 빨리 마련해서 빨리 드리겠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야 잠깐만 태길아, 네가 돈 받으러 온 사람 아니야?
야, 씨발아.
그럼 무섭게 세게 때려야지.
때려, 때려, 때려.
아, 액션씬 이게 처음이야.
아, 때려.
이거 연기니까 이거 우물쭈물대다 뒤지는 거야.
액션.
예, 죄송합니다.
아 아니라니까 태길아.
야, 어?
맞아!
아니 더 세게 때려.
아파!
죄송합니다. 긴장해가지고 대사가 헷갈리네.
자, 레디 액션.
야, 너 눈 봐.
아니, 씨발, 잘못 꼬였잖아, 이 때문에!
아
아?
아씨, 야 나와봐.
이거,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왜 안 되지?
딱 잡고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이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잠깐만.
해봐. 아 조금 더 세게.
이런 식으로.
아 다시 해봐.
아, 이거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거 잘 못 봐가지고. 아, 이게 맞나? 우물쭈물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아 그니까 찰싹 소리가 안 나잖아.
아, 씨발, 역할 바꿔, 개새끼야. 아, 때려, 씨발, 봐. 왜 때리는 거야, 개새끼야.
아, 연기.
일로 와봐.
아, 아니, 아니, 연기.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물쭈물거리지 말라고, 이 씨발놈아.
아,
야, 이 씨발 새끼야, 내 돈 받으러 왔지, 씨발.
아, 눈에 지금, 아니, 이거 아니,
미쳤어? 이 새끼야. 나 신화 없는 사람이야.
아니 마지막
아니야, 나 저승사자야. 나 저승사자로 태어날게.
아니, 아니, 채무자, 아니, 채무자로 보냈는데.
아, 꺼져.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덕분에 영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말 걸지 마. 지금 혀 마비됐어.
예?
혀 마비됐어. 와, 속 다 뒤집혔네, 씨.
아니, 방구를 몇 번을, 아니,
야, 손해배상 청구할게. 이거 진짜로 나 병원 가서 나 지금 검진 받아야 돼.
형, 어디 쳐서, 어디, 예.
종합검진. 내일 대장내시경이랑 위내시경 다 예약할 거야. 나 지금 동공 다 풀렸고, 나 지금 나 시선 어디로 간지도 잘 모르겠어.
와, 동공이 풀릴, 어우.
아, 지금 속 다 뒤집혔어, 지금.
아,
아, 속 계속. 아.
와, 씨.
아, 배 아파! 야, 119! 야, 너 씨발 출연료 보내, 30만원.